아, 여러분들 저 부캐나 진짜 한번 해볼까? 갑자기 그 생각이 드는 거야. 안 그래도 이게 부캐할 생각이 있긴 했는데 지금 솔직히 제 팀이 물론 선수들이 좋긴 한데 중거리를 그렇게 막 때리는 스타일은 아니란 말이야 지금. 근데 갑자기 또 이게 중거리가 마려운 거 있죠. 그러면서 어? 야, 근데 중거리를 가장 저렴하게 팀을 짜면 어느 정도가 나올까? 라는 궁금증이 갑자기 생겨갖고, 야, 그러면 부캐에다가 현질 조금 해갖고 가성비 중거리 팀 한번 짜서 게임을 해봐도 괜찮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좀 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부캐면은 이제 내가 좀 맘 편하게 팀갈도 더 자주 하고 이것저것 궁금한 선수 있으면 바로바로 써보고 또 할 수 있으니까. 왜냐면 지금 갖고 있는 제가 캐시가 있어갖고 한 60만원 보내면 100조 되지 않을까 여러분들? 그래, 60 보내자. 자, 하고 부캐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따라라라따 두비두비두바. 일단은 받을 수 있는 거 싹 다 까고요. 헤이.
시가노스님 별풍선 3개 르르르 thank you. 근데 당신 원래 배우인데
우와! 아, 뭐야. 아, 임대네. 아, 씨. 아, 인생 역전한 줄. 아, 아니 뭐야. 와, 인생 역전한 줄 알았네. 이거 60만원으로 뭐 해야 될까 여러분들? 14900? 이거요? 아, 이거? 오케이, 이걸로 가자 그러면. 야, 까보고 어느 정도 나오는지 보고 가자. 그럼 되잖아. 그 인정? 자, 과연 이 아이디의 럭키 행운의 기운은 어느 정도가 될까? 어? 엘리다! 아, 잠깐만, 이거 크라우프인데? 11! 아, 어? 잘 나온 거 아니야? 괜찮은데? 아니, 우리 100조 생각하고 한 거잖아. 야, 벌써 절반 먹었잖아. 아, 실화야? 아니, 귀속이라고. 아니 잠깐만, 이건 안 돼. 피날레. 피날레가 뭐지? 아, 이거? 이것도 하나 사봐. 10강, 11강, 9강. 가자! 빡! 아, 잠깐만, 이거 크나우프 두 개 되는 거 아니야, 이거 이러다가? 잠깐만. 이 아이디 개썩은 거 같은데. 확률 반반인데 이거 2대1 실화야? 아, 잠깐만, 이런 느낌 안 되는데 진짜로. 어? 원더보이? 토레스다! 퍽. 하나는 여러분들 그거 할까? 황금알? 그냥 딱 두 개 살 수 있으니까 이걸로 가자 여러분들. 지금 크나우프 안 팔리면 팀 못 맞추거든. 제발! 100개나 200조 하나만 떠라 진짜 제발! 가자! 제발! 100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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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씨. 아, 쓰레기 같은 거. 아. 잠깐만, 근데 총 BP가 중요해.
시가노스님 별풍선 3개 르르르 thank you.
잠깐만, 일단은 60조에 모리엔테스 팔면 80조, 요거까지 하면은 130조 정도 떴거든요 사실. 그러면 60만원에 130조면 사실 나쁘지 않아. 2만 배야, 2만 배. 근데 내가 생각했던 가격이야.
자, 일단은 여러분들 팀 맞췄습니다. 바로 초가성비 중거리 one tool 잉글랜드 맞췄고요. 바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야, 보세요 여러분들. 이게 5조밖에 안 하는데 이거 봐봐. 중거리 슈퍼가 무려 146에 커브 140? 이런 카드가 어딨어. 145. 그러니까 중거리를 그냥 싹 다 140을 넘긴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리고 윙 스콜스 뭔가요? 중거리 찰 거예요. 제가 말씀드렸죠. 어떻게 선수를 쓰느냐에 따라서 선수를 유기적으로 선택을 해야 된다. 양발 램파드까지 미쳤고, 수미의 워드 프라우즈 중거리 미쳤고, 제라드 중거리 미쳤고, 그 다음에 풀백은 에라 모르겠다 아무나. 센터백 두 개 앞에서 1조밖에 안 됩니다. 개꿀. 핸더슨. 어차피 급여가 남아서 요걸로 샀어요 여러분들. 초고급여로. 자, 이렇게 팀 완성했고 바로 중거리 때리러 야무지게 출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 어차피 중거리 찰 거니까 비켜. 스콜스 체감 괜찮은데? 이런 거요. 까비! 이런 건데 들어갑니다. 이러다가 이제 한번 들어가요. 얘는 무려 양발. 후! 이거야. 중거리로 모든 골을 만들어 버리겠습니다. 너메까지 한 번 더. 까비! 까비! 어쩐데. 그러니까 이런 슈팅이 되는 이 선수들의 스탯을 갖고 있다면 이런 플레이를 위주로 플레이를 또 이렇게 만들어낼 수가 있는 거예요. This is Beckham! 후! 이거야. 프리킥 어려워하지 마세요. 중거리가 가득한 50조 잉글랜드면 충분합니다. 아, 뭐야, 안 들어갔네? 아, 근데 이게 확실히 스콜스가 그건 있어요 여러분들. 커브가 조금 낮다. 이게 원래 직각 ZD 들어갈 거면 저기 커브가 높아야 되는데. 야, 근데 애들 진짜 무겁다. 램파드! <laughs> 기다려봐. 아, 잠깐만, 이게, 아니 이게 무슨 터치야 도대체. 아니 근데 여러분들 장난하는 게 아니라, 아! 잠깐만, 이게 제가 50조긴 한데 솔직히 센터백은 1조밖에 투자를 안 했단 말이죠. 진짜 빡세다. 아, 근데 나 이제야 서민의 마음을 좀 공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gasps> 뭐!
그렇지. 그렇지. 야, 딘 헨더슨 잘 막는다. 약간 소과금입니다. 안녕히 가세요. 야, 확실히 이게 구단이 낮아도 중거리 좋은 애들 쓰면 여러분들 중거리가 들어간다니까요. 쓸 수가 없어요, 구조상. 방향타입 1번으로 하시는 거 아니면. 와! 얼어야! 그래! 이게 너야, 얼어야! 이 엄청난 스탯! 맞죠? 거기다가 이게 윙에다가 키 큰 애들을 배치를 하면서 이런 크로스 플레이까지 돼버린다? 베컴 윙은 괜찮은 것 같은데? 안 돼. 우와! 비켜. 니들끼리 치고받아! 어우. <laughs> 스티븐, 그렇지! 중거리가 144인가? 거의 그 정도 돼요. 가볍게 살게요, 가볍게. 아니, 일단 근데 이 침투 스킬이 없다는 게 좀 많이 답답해요. 야, 이건 나 못 봤는데? 와, 이거 뭐야? 이 번뜩이는 공격 뭐지? 여긴 어때? 스콜스! 이게 중거리야! 시어러 침투 어때? 딱 하나만. 그렇지. 이게 시어러야. 오른발에 한방. 커브 146. 워드 프라우드. 짜릿하다, 짜릿해. 이 중거리 한방. 킥 하나시죠. 그렇지. 중거리 신경 쓰이지. 끝. 아니, 승격하는 게 생각보다 어렵네. 오래 걸리네, 이거 승격하는 거. 오늘 나 거의 한 슈첼까지는 찍을 것 같았는데 시간이 안 되는구나. 근데 여러분들 확실히 느낌 다르죠? 중거리 장착하고 쓰니까 50조지만 500조보다는 중거리가 잘 차는 것 같은데 진짜? 요즘에 500조인데도 중거리 이름은 이만큼씩 나오는 애들 고르기 쉽지 않아요. 다음번에 이걸로 제가 슈챔까지 가보는 걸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